마테바누비나 안녕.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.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시죠? 하나님이 지으신 온 세상 곳곳에는 물이 솟아나와 온 땅을 적시고 있는데요. 산과 산 사이에 맑은 물이 흐르고 이곳 저곳에서는 그 물을 머금은 생명이 피어나요. 사슴과 들나귀는 샘에 와서 물을 마시고 새들은 짹짹거리면서 물놀이를 해요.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곡식과 맛있는 열매를 먹고 즐거워하고 있어요. 이 모든 것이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에게 물을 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모든 동물과 식물들은 한데 어울려 이 세상에서 사이좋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. 온 세상을 아름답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말이에요. 이것은 오늘 시편 말씀을 만든 다윗왕의 노래요 시입니다. 이처럼 우리의 영원한 찬양의 대상이 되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세요. 위대하신 하나님은 빛을 두르시고 하늘을 활짝 펼치시며 물과 구름을 자유자재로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이세요. 오늘 하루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고 마땅히 따르면서 주님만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